자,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금리를 제로 금리를 유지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곧 미국의 경제는 앞으로도 몇 년간 안 좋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계속 돈이 풀려나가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. 원래 미국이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성장을 했답니다. 우리 아이엠에프 때 성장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조금 넘었어요. 그러면은 미국의 원래 성장률로만 따지면 우리 아이엠에프 수준이에요. 그럼 아이엠에프 때 얼마나 힘들은지 아시죠? 그런데 내년에 몇 프로 갈지 모르죠. 내년에 미국은 내년에 오 퍼센트 갈 것이야. 그런데 육 점 오 퍼센트 내려가 여기다가 오 퍼센트 가봐야 또 오 퍼센트 간다는 보장도 못하고, 지금 원래 되기도 전에 육 점 오 퍼센트 성장 전망을 했는데 이거보다 더 내려갈 확률이 더 있지 더 올라갈 확률은 별로 없어 보여요. 그만큼 어렵다라는 것이에요. 우리나라 청년 실업 팬데믹 상반기 공채가 네 곳에 불과했다. 자, 보세요. 청년 체감 실업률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이건 뭐 따지고 보면 한 네 명 중에 한 명꼴은 거의 실업자로 느껴진다는 거네. 이거는 천구백삼십 년대 세계 대공황 시절에 이건 체감이긴 하지만 체감 실업률은 그 시절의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였거든요. 막 굶어 죽을 때. 저금리인데 돈은 넘치죠. 돈은 넘치니까 이 돈이 투자나 소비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가고 주식으로 다 몰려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식이 경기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주식을 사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돈 놓고 돈 먹기죠. 그러면 결국에 주식 시장에서는 이기는 사람이 간단하죠. 판을 피웠는 사람, 이 사람이 누구예요? 증권회사죠. 거기도 힘이 센 사람, 이 사람이 누구예요? 기관 투자가들이나 외국인이죠. 그러면 개인들은요, 결국에는 눈물 나요. 자료를 보면 개인이 절대로 이길 수가 없게끔 돼 있어요. 시중 통화량이 삼천조를 돌파를 했다. 자, 부동산 추가 대책 나오나? 당연히 나오죠. 만약에 지금 이 가격에서 또 오억씩, 칠억씩 막 올라간다고 가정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이 정부는 이 정권 유지 안 됩니다. 무슨 재주로 강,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지금도 이십억, 이십오억대 가는데 그게 전부 삼십억 넘어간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. 우리 사회가 버텨낼 수 있는지. 그러면은 틀림없이 마지막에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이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치밀하게 계획을 짜야 되고, 저는 세미나를 내일 토요일, 일요일 하는데 접수는 많이 해주시더라도 저희들 선별해서 합니다. 단 시간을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. 시간 지나서 오시는 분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. 세미나 방해가 돼요. 항상 시간 이전에 좀 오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소수 정원을 뽑아서 제가 내일 모레 하고, 평일날 수요일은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우리 사무실에 김남현 팀장이 직접 나서서 합니다. 그래서 어, 접수를 좀 해주시면은 그 중에서 급한 사람 위주로든 저희들이 좀 선별을 해서 열다섯 명 내외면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면서 세미나를 진행하니까요. 세미나에 좀 많은 분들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